안녕하세요. 네, 앙소장입니다. 드디어 네, 앙소장의 파마 후기를 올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동네 글램 헤어라고 이제 여기 앙도아젠 학원에서 걸어서 삼 분 정도 되는 거리에 있어요. 어, 저는 어쨌든 이 머리를 배꼽까지 기를 생각으로 요즘에 거의 가위를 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글램헤어 갔을 때도 이제 부탁을 드렸죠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머리 하는 스타일이 좀 약간 있기 때문에 일단은 기르고 있는 중이라서 가위 자체를 머리에 대지 말라고 부탁드렸고요. 그냥, 어, 롤을 마는데 완전히 다 뒤로만, 저는 롤을 뒤로 말아요. 뒤로만 말아서 무조건 옆에도 뒤로 세워서 뒤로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약간 조금 롤이 약간 탱글탱글하게 살아있는 그런 웨이브를 바랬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제품을 특별하게 헤어 제품을 뭐 사용한 거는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는 헤어 제품이 따로 있어요. 그 헤어 제품만 지금 뿌린 상태고요. 어, 지금 왼쪽에 보이는 화면에 약간 좀 헤어 젤 센 게 있어요. 그걸, 그걸 발라서 약간 끈으로 헤어밴드로 그냥 머리 한번 묶고 어, 글램 헤어에서 머리를 예쁘게 하고 갈비탕을 먹으러 <laughs> 갔다 온 그런 사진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글램 헤어의 장점이, 글램 헤어의 장점이 정성이 장난 아니에요. 정성이. 음, 일단은 저를 관리를 하면서 수시로 이제 체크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시간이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해봤자 뭐, 뭐 세 시간, 네 시간이 아니라 아무튼 그만큼 자꾸 체크, 이렇게 펌 후 또 체크, 체크, 체크하는 과정이 길어서 이렇게 뭐가 머리가 탄다던가 그런 오버돼서 문제가 있을 만한 그런 여지를 만들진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만큼 고객한테 신경을 쓰는 집중을 하고, 그때서 고-, 고객님이, 손님이 저만 있었던 게 아니라 여러 분이 계셨어요. 음, 여러 손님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분이라도, 어, 소홀하지 않고, 어, 다 신경을 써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만 이렇게 신경 써주지, 신경 쓰는 게 아니구나 해서 좀 고마운 마음이 있었죠. 그래서 아무튼 글램 헤어에서 컬이, 저는 여기서 지금 약간 제품 좀 바르면 약간 탱글탱글하고 살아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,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어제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제가 어, 헤어 제품 이거 헤어 관리하려고 그러면 제품도 많이 들어가고 그럴 것 같아. 그러니까 아니 무슨 파마하는데 뭐 헤어 제품 그렇게 많이 바르니 그러시면서, 그러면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펌이 원래 그렇지 뭐 편안하게 다녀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그래 볼까 하고 오늘 제가 어, 헤어 관리 차원에서 만들어서, 그러니까 탈모 예방해서 만들어서 사용하는 제품이 있는데요. 그것만 가볍게 뿌려주고, 음, 말았더니 약간 좀 날려요. 그 다행히 오늘 수업이 없는 날이고 해서 편안하게 오늘 하루 종일 머리끈 안 묶고 이렇게 그냥 사자머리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좀 뭐 좀 만져주면 좀 제품 좀 약간 젤 타입 같은 거 세팅력 좋은 거 좀 발라주면, 음, 머리 그 컬링이 더 완벽하게 살면서 더 예쁘게 생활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, 어, 글램헤어에서 블링블링하게, 음, 펌하고 나서 갈비탕, 어, 먹으러 가서 먹는 거 후기 있는 거 한번 동영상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갈비탕, 돌솥 갈비탕 먹으러 와 있습니다. 네, 잘 먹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또 돌솥. 어제도 돌솥. 맛있게 먹고 가야죠. 어제는 카메라를 설치를 못해서 촬영을 못했어요. 오늘은 카메라를, 카메라 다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맛있게 먹는 모습을 촬영할 수가 있어서 좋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샤브샤브, 김치, 배추김치 샤브샤브를 만들어서 먹어요. 저는 맵게 못 먹기 때문에, 맵게 못 먹기 때문에 밥은 밥을 숟가락으로, 숟가락으로 떠내야겠지요. 뜨거우니까 조심조심. 근데 먼저 밥을 다 못 먹기 때문에 밥통에다가 밥을 좀 준비해 온 밥통에다가 도시락에다가 도시락에다가 밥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다 못 먹어요. 다 못 먹으니까 반만, 반만 드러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다 못 먹어. 저는 어차피 다 못 먹으니까 반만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기만 좀 챙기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대충 촬영은 잘 되고 있고.